오전 일곱 시 알람 소리에 억지로 눈을 뜹니다. 밤새도록 뒤척이며 겨우 잠들었는데 벌써 하루가 시작이라니. 챗바퀴처럼 돌아가는 일상, 쉴 새 없이 울리는 카톡 알람, 이번 프로젝트는 꼭 성공시켜야 한다는 압박감에 잠 못 이루는 밤들. 저는 늘 미래를 불안해하거나 과거의 실수들을 후회하며 현재를 놓치고 살았습니다. 마치 멈추지 않는 롤러코스터를 탄 기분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야근 후 집에 돌아오는 길, 문득 지금 여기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방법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터넷 검색 끝에 마음 챙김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건 그때였습니다. 단순한 휴식이나 긍정적인 사고방식과는 다른 근본적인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설명에 이끌렸습니다. 주말, 저는 용기를 내어 깊은 산속 작은 암자를 찾았습니다. 서울에서 세 시간이나 떨어진 곳이었죠. 새벽 안개가 자욱한 산길을 따라 한참을 올라가니 낡은 나무 간판에 해안정사라고 쓰여있는 작은 암자가 나타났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압도당했습니다. 해안정사 마당에는 백발의 노스님, 해안 스님께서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마음이 너무 불안하고 힘들어서 스님께 가르침을 받고 싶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어서 오게, 지훈 씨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네. 마음의 평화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네. 바로 자네 안에 있지. 다만 자네가 스스로를 고요히 들여다볼 시간을 갖지 못했을 뿐이야. 차 한잔하면서 천천히 이야기해보세. 저를 들여다보다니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제 자신에 대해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요. 자네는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는 알겠지만 진정으로 자신의 마음을 느껴본 적은 없을 거야. 숨을 쉬는 것을 느껴보게. 지금 이 순간 자네의 몸과 마음에 어떤 감각이 있는지 느껴보는 거야. 불편함, 편안함, 긴장, 이완. 그 모든 것을 알아차리는 것이 시작이라네. 숨을 쉬는 걸 느껴보라고요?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냥 숨은 쉬어지는 건데 당연한 것이 가장 중요할 때가 있는 법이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숨을 쉬는 것조차 잊고 살아. 과거의 상념이나 미래의 불안에 갇혀서 말이야. 지금 이 순간 숨을 쉬는 자신의 몸을 느끼는 것, 그것이 마음 챙김의 시작이라네. 마치 닻을 내리는 것과 같아. 불안한 파도 속에서도 잠시나마 자신을 붙잡아 둘 수 있도록 도와주지. 스님, 마음 챙김을 하면 정말 마음이 편안해지나요? 저는 솔직히 잘 믿기지 않아요. 마음속에 있는 불안과 걱정을 어떻게 그냥 바라보기만 한다는 거죠? 마음 챙김은 마법이 아니야. 당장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지. 마치 운동과 같아서 꾸준히 연습해야 효과를 볼 수 있어. 하지만 마음 챙김을 통해 우리는 고통스러운 감정을 회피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게 돼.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기르는 것이지. 마치 거울처럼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비춰보는 연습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객관적으로 바라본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화가 나거나 슬플 때는 감정에 압도당해 버리는데요. 머리로는 알아도 마음대로 조절이 안 돼요. 잔에, 컵 안에 흙탕물이 가득하다고 상상해보게. 흙탕물을 맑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가만히 놔두면 흙이 가라앉고 맑아지겠죠. 억지로 휘젓거나 쏟아버리려고 하면 오히려 더 혼탁해질 테니까요. 바로 그거야. 감정도 마찬가지라네. 억지로 없애려 하거나 저항하면 오히려 더 심해지지. 마치 폭풍우처럼 거세게 몰아칠 거야. 그저 흙탕물처럼 가만히 바라보는 거야. 아, 지금 내가 화가 났구나. 지금 내가 슬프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시간이 지나면 감정은 자연스럽게 가라앉고 고요한 마음을 되찾을 수 있다네. 중요한 건 자신을 비난하거나 평가하지 않는 거야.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지. 스님과 함께 산길을 걸으며 주변의 자연을 느껴보았습니다. 스님께서는 천천히 걸으시면서 주변의 모든 것을 주의 깊게 살펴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천히 걸으며 저기 나뭇잎이 흔들리는 소리를 들어보게. 바람이 불어 나뭇잎이 흔들리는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거야. 새가 지저귀는 소리를 듣고 아, 새가 노래하는구나 하고 알아차리는 거지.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해. 햇살이 따뜻하네, 바람이 시원하네, 흙냄새가 좋네. 이렇게 오감을 통해 느껴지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느껴보는 거야. 정말 신기하네요. 이렇게 주변을 주의 깊게 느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늘 이어폰을 꽂고 음악을 듣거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걸어 다녔거든요. 늘 무언가에 쫓기듯이 앞만 보고 달려왔던 것 같아요. 과거에 얽매이거나 미래를 걱정하느라 지금 이 순간을 놓치고 있었던 게지. 마음 챙김은 자네를 현재로 데려오는 다과 같은 역할을 할 거야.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면 불안과 걱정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거야. 마치 깊은 숨을 쉬는 것처럼 마음에도 신선한 공기를 불어넣어 주는 것이지. 암자로 돌아와 저녁 노을을 바라보았습니다. 붉게 물든 하늘, 잔잔하게 불어오는 바람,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저녁 종소리. 모든 것이 평화롭게 느껴졌습니다. 마음속에 있던 무거운 짐들이 조금씩 내려놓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스님, 오늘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마음 챙김을 통해 조금이나마 마음의 평화를 찾은 것 같아요. 스님께서는 정말 현명하시고 자애로우신 분이시네요. 마음 챙김은 단 한 번의 경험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네. 꾸준히 연습하고 훈련해야 비로소 그 효과를 볼 수 있지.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밥을 먹을 때, 잠자리에 들기 전, 언제 어디서든 마음 챙김을 실천하도록 노력하게. 마치 매일 이를 닦는 것처럼 마음도 꾸준히 관리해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게. 다시 회사로 돌아온 나는 여전히 바쁘고 정신없는 일상에 파묻혀 지냈습니다. 하지만 예전과는 조금 달라진 점이 있었습니다. 지훈 씨, 오늘 점심은 뭐 먹을 거예요? 날씨도 좋은데 테라스에서 먹을까요? 좋아요. 민지 씨, 그런데 잠시만요. 제가 숨을 몇 번 쉬고 갈게요. 웬일이에요? 갑자기 명상이라도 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마음 챙김이라는 걸 배우고 있거든요. 덕분에 조금이나마 마음의 안정을 찾고 있어요. 오, 정말요? 저도 요즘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힘들었는데 마음 챙김이 그렇게 좋아요. 네, 좋아요. 물론 쉽지는 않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민지 씨도 한번 해보세요. 예전 같았으면 밥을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로 허겁지겁 먹었을 텐데 오늘은 햇볕의 따스함, 음식의 맛, 민지 씨의 밝은 에너지까지 모든 것을 느끼면서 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해안정사에서의 경험 이후 저는 마음 챙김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명상 앱을 켜고 십 분이라도 명상을 하려고 노력하고 운전할 때나 설거지를 할 때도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불안하고 초조할 때도 있지만 예전처럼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합니다. 마음 챙김은 저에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게 해주었습니다. 마치 어두운 터널을 지나 한 줄기 빛을 발견한 기분입니다. 여러분도 마음 챙김을 통해 평화로운 일상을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